오늘 무슨 날이야? 메뉴 고르는데 뭘 그렇게 얘기해? 나 보여주지도 않고.
오늘은 그냥 내가 시키는 대로 먹어.
파스타는 천천히 저어서 드세요.
천천히 쉬어서 먹어.
아, 여기 반지 있는 것 같은데. 어떡해, 나 연기 못하는데.
자기야, 이거 진짜 맛있는데 왜 이렇게 많이 안 먹어?
파스타는 아니었고.
지금 분위기 어때?
지금 좋은데?
지금 좋지?
응, 지금이야, 지금.
우리 짠할까? 짠.
짠. 머리 좀 썼는데 여기에 넣었구만.
자기야, 왜 이렇게 빨리 마셔?
왜?
아니, 자기 취하면 아무것도 기억 못 하잖아.
기억 못하면 안 되는 그 뭐가 있어?
뭔 소리야?
여기다가 많이 넣던데.
아니, 그만 마셔.
아, 진짜 없네.
왜 이렇게 취했어?
나 안 취했어.
취하면 데려다주기 힘드니까 그렇지.
말을 그렇게 하냐? 데려다 주기면 싫으면 데려다 주지 마.
싫으니까 그냥 같이 살자.
어?
같이 살자고 들어놓고선.
아니, 그 분위기 좋은 데서 주면 됐잖아.
여기가 우리가 가장 많이 봤던 곳인데 사람 많고 막 화려하게 하는 거 싫다며.
술이 확 깼네. 고마워.